네, 그래서 이렇게 놓은 거.
우와. 네. 와.
와.
이게 사천짜장이라 갖고, 예?
그런 거구나.
근데 이게 그 사천짜장이라는 얘기는 사천짬 그 짬뽕이라 그러더라고 그냥.
오빠.
아, 진짜 좋다. 가을 바람 좋고.
여기.
새우 구워 먹고, 밤 구워 먹고, 쟁반짜장 시켜 먹고.
여기 덜어주세요.
이야.
얘는 자기 집 마냥으로.
이야.
예? 콩 잡았어.
앉으세요.
불과 1km의 두정역.
와, 진짜 매콤하다. 사장님 술 많이 먹어서 맨날 그러라 그랬는데.
얼마나 좋아요, 이 분위기.
맥주 한 잔 드릴까요? 막걸리.
아니요, 저 막걸리. 오늘은
오늘은 막걸리.
이야.
뭐 술, 뭐 소주면 소주, 막걸리 막걸리.
와. 예, 새우 사 먹고, 군밤 구워 먹고. 사모님 잘 먹겠습니다.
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이야, 맛있겠다.
와요.
아, 이걸 같이 누리고 싶은데, 진짜. 와, 빨리 오세요. 빨리. 우리 같이 먹어요. 예? 빨리 오시라니깐요. 자우림타운빌.
근데 이걸 4명이 먹을 줄 알았나? 4명밖에 안.
두정역 1km예요.